최근 미스터트롯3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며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있는 손빈아는 본명이 손용빈인데 미스터트롯3에 함께 출연한 김용빈과 함께 두용빈, 투용빈이라 불리며 시청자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낸 것은 단연 손빈아인데요. 손빈아는 하동 남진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첫 등장부터 압도적인 가창력과 감성으로 모든 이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고 마스터 예심에서 당당히 진을 차지하며 무대를 완전히 집어삼켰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손빈아의 노래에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특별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는데 이토록 강렬한 감정을 노래로 풀어낼 수 있는 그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현역 VX는 미스터트롯3에서 새롭게 도입한 시스템으로 그야말로 혁신이었죠. 출연자의 얼굴과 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채 오직 노래 실력만으로 평가하는 블라인드 심사 방식인데 올하트를 받는 순간 장막이 걷히고 받지 못하면 노래를 끝까지 불러야만 얼굴이 공개되는 방식이었는데요. 손빈아는 바로 이 무대에서 태진아의 가버린 사랑을 선곡했고 아무도 그를 보지 못한 상태에서 흘러나온 목소리는 마치 심장을 도려내는 듯한 애절함과 파괴적인 성량으로 듣는 이들의 숨을 멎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장막이 걷히는 순간 사람들은 또 한 번 충격에 빠졌는데 이토록 강렬한 감정을 토해내는 가수가 정작 무대 아래에서는 그렇게 순하고 착한 인상을 지닌 사람이었단 말인가 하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죠. 하지만 손빈아의 과거를 알게 된다면 이 반전이 그리 놀라운 일만은 아닌데요. 손빈아의 과거는 너무나 충격적이었고 그의 노래 실력에는 깊은 비밀이 숨겨져 있었는데 이 모든 감정의 근원이 어디에서 왔을까요? 1992년 경상남도 하동군 악양면 평사리에서 태어난 손빈아의 고향을 듣는 순간 우리는 손빈아의 유년 시절을 상상할 수 있는데 푸른 들판과 바람에 일렁이는 논밭 그리고 마을을 감싸 안는 지리산의 웅장함, 손빈아는 그런 자연 속에서 성장했죠. 하지만 손빈아가 가수가 되기까지의 과정은 절대 순탄하지 않았는데 타고난 가창력과 빼어난 외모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가수의 꿈을 쉽게 이룰 수 없었는데요. 어린 시절부터 손빈아는 이 아이는 가수가 될 운명이라는 말을 수없이 들었고 심지어 몇몇 기획사에서는 그를 아이돌로 키우겠다는 제안까지 했을 정도였죠. 하지만 현실은 잔혹했는데 사람들은 손빈아에게 가수가 되려면 돈이 엄청나게 든다. 그리고 운이 없으면 사기를 당할 수도 있다. 이런 말들은 어린 손빈아의 꿈을 짓눌렀습니다. 돈이 없으면 꿈도 꿀 수 없는 현실에 결국 손빈아는 가수가 되는 것을 포기하고 진주에서 평범한 직장인이 되었는데요. 매일 아침 출근하고 퇴근 후에는 친구들과 술 한잔하며 일상의 피로를 달랬고 가끔씩 노래방에서 목이 터져라 노래를 부를 때면 한때의 꿈이 떠올랐지만 그것은 이미 지나가버린 기차처럼 멀어져 가는 것만 같았죠. 하지만 손빈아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주변 사람들은 너 아직도 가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말들을 웃어넘겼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계속 무언가 꿈틀거렸죠. 그리고 2017년 25살이 되던 해 운명은 손빈아를 다시 무대로 불렀습니다. 손빈아는 대한민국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 경남편에서 우연히 무대에 섰고 그는 박구윤의 뿐이고를 불렀는데 그 노래 한 곡이 운명을 뒤흔들어 놓았죠. 손빈아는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과 함께 대상을 거머쥐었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손빈아는 이 한 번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았고 그 다음 해 스스로 자신의 음악을 세상에 내놓기 위해 자비를 들여 1집 싱글 앨범 다듬이를 발매했지만 꿈을 이루는 길은 험난했습니다. 하동 지역에서 작은 무대를 전전하며 지역 가수로 활동하던 손빈아는 예상치 못한 인연을 만나게 되는데 바로 노규선 대표였죠. 노 대표는 하동의 어느 축제장을 찾았다가 무대 위에서 열창하는 손빈아를 보고 그의 목소리에 깊이 빠져들었고 무언가가 심장을 강하게 때리는 듯한 느낌과 함께 이 사람이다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곧장 손빈아의 아버지를 찾아가 계약을 맺자고 설득했고 결국 손빈아는 서울로 상경하게 되었죠. 서울에서의 삶은 마치 전쟁터 같았는데 손빈아는 하루도 쉬지 않고 노래 연습을 했고 끊임없이 자신을 단련해 나갔습니다. 마운틴 엔터테인먼트에서 손빈아는 단 한 명뿐인 연예인이었고 노 대표는 손빈아를 위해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매니저, 기획자, 프로듀서, 심지어 스타일리스트 역할까지 도맡아가며 손빈아를 키워냈죠. 한 사람이 누군가의 성공을 위해 이토록 헌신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는 손빈아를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었고 손빈아 역시 이에 보답하기 위해 이를 악물고 연습에 몰두했는데요. 그리고 2020년 마침내 그는 세상에 자신을 알릴 기회를 얻었는데 대한민국을 뒤흔든 대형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 트롯 시즌 1에 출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인생은 늘 손빈아를 시험하는 것만 같았는데 단 하나의 하트가 부족해 예선을 통과하지 못하고 말았죠. 모든 노력과 고통이 허망하게 느껴지는 순간이었지만 손빈아는 포기하지 않았고 몇 달 후 SBS 트롯신이 떴다에 출연하며 다시 한번 자신의 노래를 세상에 들려주었는데요. 이때 손빈아는 심사위원들 앞에서 모든 것을 걸고 무대에 섰는데 남진, 주현미, 설운도, 장윤정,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거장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손빈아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자 심사위원들은 숨을 멈췄습니다. 이 아이는 노래만 끝나면 슬픔이 가득해진다. 그의 목소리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깊은 감정이 배어있다며 모두가 감탄했고 손빈아는 준결승을 1위로 통과했고 마침내 결승전에서 4위를 차지했지만 결승 결과는 꿈을 완전히 이루게 해주지는 않았죠. 손빈아를 아끼던 노규선 대표는 눈물을 삼키며 안타까워했습니다. 비나가 데뷔한 지 2년밖에 되지 않았어. 고정 팬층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 결과가 나온 거야. 그는 그저 위로가 아니라 현실적인 분석을 내놓았는데요. 그리고 손빈아는 그 말에 결코 주저앉지 않았고 2022년 그는 다시 미스터 트롯 시즌 2에 도전했지만 이번에도 본선에서 멈춰야 했습니다. 그러나 손빈아는 좌절하지 않고 다시 한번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기로 결심했는데 미스터트롯 시즌3 무대에 오르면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오르고 또 오르다 보면 결국 정상에 닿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말처럼 손빈아는 무대를 오를 때마다 더욱 강한 실력과 감성을 보여주었죠. 그런데 손빈아의 도전 정신은 노래에만 한정되지 않았는데 그는 노규선 대표와 함께 등산 매니아로 유명했으며 극한의 도전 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2022년 하동 세계차 엑스포 홍보대사로 임명된 손빈아는 단순한 홍보활동에 그치지 않았는데 엑스포의 성공을 기원하며 백두대간 종주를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2월 6일 대한민국 가수 최초로 백두대간을 완주하는 기록을 세웠죠. 백두대간, 한반도의 거대한 척추이자 하늘과 맞닿은 산맥 백두산에서 뻗어나와 남쪽으로 지리산까지 이어지는 이 장대한 산줄기의 길이는 무려 1625km, 남한 구간만 하더라도 690km에 달하는데 이곳을 종주한다는 것은 단순한 산행이 아닌데요. 자신과의 치열한 싸움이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한계를 시험하는 고행이었죠. 그리고 손빈아는 단순히 백두대간 종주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100대 명산을 모두 정복했는데 그는 단순한 등산 애호가가 아니라 거의 산을 삼킨 인물이라 부를만했습니다. 그런데 손빈아와 함께 산길을 오르며 숨을 나누던 노규선 대표를 보며 손빈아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소속사 대표의 강요로 억지로 산을 오르는 것이 아니냐? 이 말이 나오자마자 손빈아는 손사래를 치며 웃음을 터뜨리며 말했는데요. 말도 안 돼요. 지리산이 제 고향 뒷산이에요. 어릴 적부터 수없이 천왕봉을 올랐어요. 산은 저에게 두려움이 아니라 익숙함이에요. 오히려 산에 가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오르면서 그 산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할 때마다 전율을 느껴요. 손빈아의 말에는 거짓이 없었고 오히려 숨길 수 없는 격정이 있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무대 위에서 보여지는 가수들의 모습만 보고 그들의 화려함만을 생각하지만 사실 그들 역시 우리와 똑같이 상처받고 눈물 흘리고 외로움을 겪는 존재죠. 손빈아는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을 겪었고 이후 고등학생이 된 후부터 어머니의 손길을 느끼지 못하며 성장했는데요. 그리고 손빈아를 더욱 감격하게 한 건 어머니로부터 연락이 왔다는 사실인데 어머니는 방송을 보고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투표하는 법을 배웠다며 하루 종일 눈물이 나고 미안하다고 하셨다고 하는데요. 손빈아는 오히려 이런 아픔을 예술로 승화시키며 더욱 강한 가수로 거듭났습니다. 그가 살아온 길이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는 걸 알면서도 결국 그 모든 아픔을 넘어선 지금의 모습을 보면 그저 대견하고 감사한 마음이 들 뿐입니다. 우리가 손빈아에게 보내는 응원과 사랑이 앞으로도 그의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으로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최근 미스터트롯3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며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있는 손빈아는 본명이 손용빈인데 미스터트롯3에 함께 출연한 김용빈과 함께 두용빈, 투용빈이라 불리며 시청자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낸 것은 단연 손빈아인데요. 손빈아는 하동 남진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첫 등장부터 압도적인 가창력과 감성으로 모든 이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고 마스터 예심에서 당당히 진을 차지하며 무대를 완전히 집어삼켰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손빈아의 노래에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특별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는데 이토록 강렬한 감정을 노래로 풀어낼 수 있는 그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현역 VX는 미스터트롯3에서 새롭게 도입한 시스템으로 그야말로 혁신이었죠. 출연자의 얼굴과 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채 오직 노래 실력만으로 평가하는 블라인드 심사 방식인데 올하트를 받는 순간 장막이 걷히고 받지 못하면 노래를 끝까지 불러야만 얼굴이 공개되는 방식이었는데요. 손빈아는 바로 이 무대에서 태진아의 가버린 사랑을 선곡했고 아무도 그를 보지 못한 상태에서 흘러나온 목소리는 마치 심장을 도려내는 듯한 애절함과 파괴적인 성량으로 듣는 이들의 숨을 멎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장막이 걷히는 순간 사람들은 또 한 번 충격에 빠졌는데 이토록 강렬한 감정을 토해내는 가수가 정작 무대 아래에서는 그렇게 순하고 착한 인상을 지닌 사람이었단 말인가 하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죠. 하지만 손빈아의 과거를 알게 된다면 이 반전이 그리 놀라운 일만은 아닌데요. 손빈아의 과거는 너무나 충격적이었고 그의 노래 실력에는 깊은 비밀이 숨겨져 있었는데 이 모든 감정의 근원이 어디에서 왔을까요? 1992년 경상남도 하동군 악양면 평사리에서 태어난 손빈아의 고향을 듣는 순간 우리는 손빈아의 유년 시절을 상상할 수 있는데 푸른 들판과 바람에 일렁이는 논밭 그리고 마을을 감싸 안는 지리산의 웅장함, 손빈아는 그런 자연 속에서 성장했죠. 하지만 손빈아가 가수가 되기까지의 과정은 절대 순탄하지 않았는데 타고난 가창력과 빼어난 외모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가수의 꿈을 쉽게 이룰 수 없었는데요. 어린 시절부터 손빈아는 이 아이는 가수가 될 운명이라는 말을 수없이 들었고 심지어 몇몇 기획사에서는 그를 아이돌로 키우겠다는 제안까지 했을 정도였죠. 하지만 현실은 잔혹했는데 사람들은 손빈아에게 가수가 되려면 돈이 엄청나게 든다. 그리고 운이 없으면 사기를 당할 수도 있다. 이런 말들은 어린 손빈아의 꿈을 짓눌렀습니다. 돈이 없으면 꿈도 꿀 수 없는 현실에 결국 손빈아는 가수가 되는 것을 포기하고 진주에서 평범한 직장인이 되었는데요. 매일 아침 출근하고 퇴근 후에는 친구들과 술 한잔하며 일상의 피로를 달랬고 가끔씩 노래방에서 목이 터져라 노래를 부를 때면 한때의 꿈이 떠올랐지만 그것은 이미 지나가버린 기차처럼 멀어져 가는 것만 같았죠. 하지만 손빈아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주변 사람들은 너 아직도 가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말들을 웃어넘겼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계속 무언가 꿈틀거렸죠. 그리고 2017년 25살이 되던 해 운명은 손빈아를 다시 무대로 불렀습니다. 손빈아는 대한민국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 경남편에서 우연히 무대에 섰고 그는 박구윤의 뿐이고를 불렀는데 그 노래 한 곡이 운명을 뒤흔들어 놓았죠. 손빈아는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과 함께 대상을 거머쥐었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손빈아는 이 한 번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았고 그 다음 해 스스로 자신의 음악을 세상에 내놓기 위해 자비를 들여 1집 싱글 앨범 다듬이를 발매했지만 꿈을 이루는 길은 험난했습니다. 하동 지역에서 작은 무대를 전전하며 지역 가수로 활동하던 손빈아는 예상치 못한 인연을 만나게 되는데 바로 노규선 대표였죠. 노 대표는 하동의 어느 축제장을 찾았다가 무대 위에서 열창하는 손빈아를 보고 그의 목소리에 깊이 빠져들었고 무언가가 심장을 강하게 때리는 듯한 느낌과 함께 이 사람이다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곧장 손빈아의 아버지를 찾아가 계약을 맺자고 설득했고 결국 손빈아는 서울로 상경하게 되었죠. 서울에서의 삶은 마치 전쟁터 같았는데 손빈아는 하루도 쉬지 않고 노래 연습을 했고 끊임없이 자신을 단련해 나갔습니다. 마운틴 엔터테인먼트에서 손빈아는 단 한 명뿐인 연예인이었고 노 대표는 손빈아를 위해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매니저, 기획자, 프로듀서, 심지어 스타일리스트 역할까지 도맡아가며 손빈아를 키워냈죠. 한 사람이 누군가의 성공을 위해 이토록 헌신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는 손빈아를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었고 손빈아 역시 이에 보답하기 위해 이를 악물고 연습에 몰두했는데요. 그리고 2020년 마침내 그는 세상에 자신을 알릴 기회를 얻었는데 대한민국을 뒤흔든 대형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 트롯 시즌 1에 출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인생은 늘 손빈아를 시험하는 것만 같았는데 단 하나의 하트가 부족해 예선을 통과하지 못하고 말았죠. 모든 노력과 고통이 허망하게 느껴지는 순간이었지만 손빈아는 포기하지 않았고 몇 달 후 SBS 트롯신이 떴다에 출연하며 다시 한번 자신의 노래를 세상에 들려주었는데요. 이때 손빈아는 심사위원들 앞에서 모든 것을 걸고 무대에 섰는데 남진, 주현미, 설운도, 장윤정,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거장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손빈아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자 심사위원들은 숨을 멈췄습니다. 이 아이는 노래만 끝나면 슬픔이 가득해진다. 그의 목소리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깊은 감정이 배어있다며 모두가 감탄했고 손빈아는 준결승을 1위로 통과했고 마침내 결승전에서 4위를 차지했지만 결승 결과는 꿈을 완전히 이루게 해주지는 않았죠. 손빈아를 아끼던 노규선 대표는 눈물을 삼키며 안타까워했습니다. 비나가 데뷔한 지 2년밖에 되지 않았어. 고정 팬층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 결과가 나온 거야. 그는 그저 위로가 아니라 현실적인 분석을 내놓았는데요. 그리고 손빈아는 그 말에 결코 주저앉지 않았고 2022년 그는 다시 미스터 트롯 시즌 2에 도전했지만 이번에도 본선에서 멈춰야 했습니다. 그러나 손빈아는 좌절하지 않고 다시 한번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기로 결심했는데 미스터트롯 시즌3 무대에 오르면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오르고 또 오르다 보면 결국 정상에 닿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말처럼 손빈아는 무대를 오를 때마다 더욱 강한 실력과 감성을 보여주었죠. 그런데 손빈아의 도전 정신은 노래에만 한정되지 않았는데 그는 노규선 대표와 함께 등산 매니아로 유명했으며 극한의 도전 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2022년 하동 세계차 엑스포 홍보대사로 임명된 손빈아는 단순한 홍보 활동에 그치지 않았는데 엑스포의 성공을 기원하며 백두대간 종주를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2월 6일 대한민국 가수 최초로 백두대간을 완주하는 기록을 세웠죠. 백두대간 한반도의 거대한 척추이자 하늘과 맞닿은 산맥 백두산에서 뻗어나와 남쪽으로 지리산까지 이어지는 이 장대한 산줄기의 길이는 무려 1625km, 남한 구간만 하더라도 690km에 달하는데 이곳을 종주한다는 것은 단순한 산행이 아닌데요. 자신과의 치열한 싸움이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한계를 시험하는 고행이었죠. 그리고 손빈아는 단순히 백두대간 종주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100대 명산을 모두 정복했는데 그는 단순한 등산 애호가가 아니라 거의 산을 삼킨 인물이라 부를만했습니다. 그런데 손빈아와 함께 산길을 오르며 숨을 나누던 노규선 대표를 보며 손빈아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소속사 대표의 강요로 억지로 산을 오르는 것이 아니냐? 이 말이 나오자마자 손빈아는 손사래를 치며 웃음을 터뜨리며 말했는데요. 말도 안 돼요. 지리산이 제 고향 뒷산이에요. 어릴 적부터 수없이 천왕봉을 올랐어요. 산은 저에게 두려움이 아니라 익숙함이에요. 오히려 산에 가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오르면서 그 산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할 때마다 전율을 느껴요. 손빈아의 말에는 거짓이 없었고 오히려 숨길 수 없는 격정이 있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무대 위에서 보여지는 가수들의 모습만 보고 그들의 화려함만을 생각하지만 사실 그들 역시 우리와 똑같이 상처받고 눈물 흘리고 외로움을 겪는 존재죠. 손빈아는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을 겪었고 이후 고등학생이 된 후부터 어머니의 손길을 느끼지 못하며 성장했는데요. 그리고 손빈아를 더욱 감격하게 한 건 어머니로부터 연락이 왔다는 사실인데 어머니는 방송을 보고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투표하는 법을 배웠다며 하루 종일 눈물이 나고 미안하다고 하셨다고 하는데요. 손빈아는 오히려 이런 아픔을 예술로 승화시키며 더욱 강한 가수로 거듭났습니다. 그가 살아온 길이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는 걸 알면서도 결국 그 모든 아픔을 넘어선 지금의 모습을 보면 그저 대견하고 감사한 마음이 들 뿐입니다. 우리가 손빈아에게 보내는 응원과 사랑이 앞으로도 그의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으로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